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듣보잡 스타트업 오아시스 비즈니스의 <laughs> 대표 문욱이라고 합니다. 오늘 초청을 받고 멤버를 봤을 때 제가 여기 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제 많은 선배 창업자분들이나 좋은 기업들이 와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저희는 2019년도 2월에 창업해서 3년 반 동안 폐관 수련을 마치고 이제 좀 사회에 나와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아시스 비즈니스를 오늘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아시스 비즈니스가 어떻게 사고를 하고 어떤 방식으로 proptech에 다가가고 있는지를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프롭테크 데이터는 저희는 human experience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이라는 거는 어차피 사람이 행동하는 것들을 규정하고 그 안에서 어떤 행동을 벌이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전에 혹시 이 영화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영화를 보셨다라고 하면 나이대가 이제 30대 <laughs> 이상이 되시는 건데, 10년 전에 이 영화를 봤을 때 많은 분들이 뭐 수지를 기억하시거나 아니면 뭐 조정석을 기억하시거나 많은 시함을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기억하는 사람은 조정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항상 이때는 제가 그 건설 현장에 있었을 텐데 저에게 건축학 개론이라고 하는 거는 25년 전에 제가 처음 건축학과를 입학하고 들었던 수업이 저한테는 건축학 개론이었는데요. 그 건축학 개론 처음 이제 수업을 들었을 때 이제 아버지를 원망하기 시작을 했었죠. 아버지가 이제 고3 담임이셨는데 제가 컴퓨터공학과를 간다고 했었는데 건축학과를 가야지 돈을 번다라고 해서 건축학과를 갔는데 어쨌든 그 첫 수업에서 모든 개론 수업이 그렇듯이 개론이라는 어떤 어떤 학문이다라는 것들을 정의합니다. 그러면 건설 산업은 땡땡의 산업이다. 25년이 지났지만 제 머릿속에는 이 단어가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요. 혹시 건축학과 나오신 분은 좀 아시지 않을까요? 건설 산업은 경험의 산업이다 라는 말이 아직까지도 저에게 남고 그 말을 저희는 건설회사에서도 체험을 하면서 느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경험이라고 하는 것들은 건설 산업이 발전해 오면서 그 안에서, 그 시간 안에서 쌓여온 시행착오하고 실패 사례들, 그리고 안전사고라든지 각종의 인사이트들을 개인이 축적하고 그 개인의 경험들이 쌓여서 산업이 발전했다라고 뜻하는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십몇 년간 했던 건설 쪽의 일을 그만두고 IT로 넘어왔을 때 이 경험이라는 단어는 멋지게 익스피리언스라고 <laughs> 얘기들을 하시죠. 그럼 보통 이 익스피리언스, 이 IT의 솔루션 쪽에서 익스피리언스라고 하시는 데를 보면은 많이들 아시는 이제 user experience, 여기에는 사용자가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보고 그 활동이 왜 이루어졌는지를 따져서 다시 화면을 바꾸거나 아니면 새로운 정책을 만들거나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요새 화두가 되고 있는 digital experience인데요. 이게 지금 가장 뼈 있게 다가가고 있는 분야가 저는 건설 부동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 여기 모여 계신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이 건설 부동산업의 경험은 어디로 가야 되는 게 맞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경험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건설 산업 그 하나의 부동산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 산업에서 현재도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인기가 좋군요. 사진을 많이 찍으시네요. 처음에 토지 분양, 토지 공급부터 부동산 개발, 신탁, 부동산 PF 개발, 금융권, 분양 대행사까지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 업에서 아직도 종사를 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쌓이는 경험들은 각자의 전문성을 가진 개별 요인들의 익스피리언스가 파편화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이 파편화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 경험 자체를 하나로 묶어서 이 경험들이 하나로 묶이게 된다라고 하면 이 경험은 다시 저희가 어디로 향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이 익스피리언스라는 단어는 다시 industry experience하고 customer experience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앞단에서 바이브 부대표님이 말씀하셨 것처럼 지금까지 industry experience, 건설 산업은 경험의 산업이라고 말했을 때의 이 industry experience는 공급자 위주였습니다. 내가 이걸 공급했을 때 사람들이 어떤 반응이 오고 쌓였던 그것들에 대한 개별 파편에 대한 기억들이 그거가 고차가 되는 과정을 거쳐서 60년 동안 건설 산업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경직된 사회라고 알려져 있죠. 어쨌든 간에 모든 산업이 공급자 위주의 경험에서 수요자의 경험을 어떻게 체득하는가, 이 수요자의 경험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수요자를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물음이 proptech에 대한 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것들은 human experience인데요. 지금 이제 시대가 많이 좋아져서 빅데이터라는 이름 하나로 이것들을 이제 분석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관심 있어 하는 human experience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남기는 모든 데이터입니다. 거기에는 아까 이제 SK에서 말씀하셨던 유동인구가 될 수도 있고 매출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뭘 검색하는지도 있을 수 있고 사람들이 활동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경기 실사지수라든지 물가, 환율 여러 가지 사회적 변화 요인들이 하나 둘씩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이 유동인구가 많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유동인구가 왜 많냐? 매출이 100이 발생했으면 왜 100이 발생했냐? 왜를 따지는 그거를 근원을 human experience에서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3년 반 동안의 폐관 수업 동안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쌓아왔는데요. 거기에는 뭐 인간 행동, 인구 소비, 경제, 사회 등 여러 가지에 대한 섹터에 대한 데이터들을 그냥 닥치는 대로 수집을 했습니다. 이 닥치는 대로 수집을 한 이유는 제가 현대건설 출신이라 해봤어라는 <laughs> 말을 좋아해가지고 3년 반 동안 저희 팀원들을 데리고 그냥 갖가지 모든 데이터들을 다 수집을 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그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놓고 뭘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우선 데이터 마켓을 형성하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과정을 통해서 최종 데이터 마켓을 형성을 하고 이 human experience를 어디다가 접목시켜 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제가 십몇 년 동안 건설산업을 해봤기 때문에 부동산에 한번 연결을 해보자. 대신 주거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많은 플레이어들이 너무나 잘하고 계셔서 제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주거용 부동산은 human experience보다는 약간의 사람의 심리 그리고 경제적 요인들이 더 많이 들어가는 요소가 들어가는데, 상업용 부동산은 비주거용 건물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이 상업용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그 공간에서 활동해서 발생하는 매출을 기반으로 그 상업용 부동산의 가치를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치환원법, 즉 수익환원법을 적용할 수 있는 최적의 부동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갖고 이 매출이 발생했을 때 저희가 갖고 있는 800개의 파생 변수가 각 필지별로 PNU 번호별로 어떠한 가중치 값들을 갖고 이 매출이 발생했는지, 그래서 이 과거 학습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트렌드를 발현하면서 미래의 매출을 예측하는 매출 예측 알고리즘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어느 필지를 클릭하시던 간에 거기서 운영되고 있는 업종하고 예상 매출액, 그리고 백단에서는 향후 12개월의 캐시 플로우하고 부동산이기 때문에 가능한 입지를 평가하는 scoring 시스템이 작동하게 되죠. 저희는 그래서 모든 서비스를 이 매출 추정 알고리즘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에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알고리즘은 건대 입구 상권입니다. 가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양꼬치거리 상권인데요. 다른 상권 분석 솔루션들에서 여기를 검색해달라고 하면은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저희는 저 가운데 빨간 점, 저 점 하나에만 집중을 합니다. 이 점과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 간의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 이 매출이 왜 발생했는지를 파생시키고 그걸 통해서 매출 추정 알고리즘을 완성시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그 서비스로 지금 상업용 부동산 적정 분양가 산출 RPA 시스템 크레마오, 그리고 현재 IBK 기업은행이 코어뱅킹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소상공인 대안신용평가 모형, 그리고 창업자들에게 좋은 창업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창업 메타버스 플랫폼 이땅, 이렇게 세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설명드리는 건 이제 크레마오 서비스인데요. 간혹 갔다 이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크레모아라고 하시는데 크레마오입니다. 그래서 저희 크레마오 서비스는 상업용 부동산의 사업 타당성 분석 보고서라고 하는 하나의 보고서, 이거를 자동화해서 시작했는데, 이거는 보통 우리나라에서 감정평가 업계라든지 공인회계 업계 이쪽에서 많이 수행하시던 업무들을 저희가 자동화하면서 거기에 감정평가법인의 3대 방법 중 두 가지 방법인 거래사례 비교법에 대한 데이터와 가치환원법에 대한 데이터들을 한 번에 보여드립니다. 어저께도 감정평가법인 가서 특강을 하고 왔는데 제가 절대 감정평가사들님들한테 하는 말은 저희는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laughs> 솔루션을 제공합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차피 의사결정, 특히나 부동산에 관련된 의사결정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솔루션들을 제공하는 게 저희 오아시스 비즈니스가 하고 있는 방향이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현재는 뭐 적정 분양가라든지 적정 MD 추천 기능, 적정 임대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적정 면적 산출 기능까지 현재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네, 작년에 상도 많이 받았고 뭐 계약도 해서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 매출 추정 알고리즘이 얼마나 정확한가에 대한 이슈는 항상 왔었고 챌린지가 항상 왔을 때 저희가 올 초부터 코리아 세븐이라고 하는 세븐일레븐하고 전국 600개 지점의 편의점의 매출을 맞춰봐 라고 하는 테스트를 받고 다음 주에 계약을 체결합니다. 정확도가 꽤 높게 나와서 현재 채증을 하고 있고요. 항상 매출을 100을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는 그거를 0으로 의사결정을 했다라고 하면 저희는 80 이상의 정확도를 갖고 그분들의 의사결정을 도와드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게 보시는 화면이 저희 크레마오 서비스인데요. 지도 베이스로 어디를 클릭하시든 간에 적정 분양가 확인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왼쪽 편에 부동산 관련 데이터가 표출이 됩니다. 저기에는 거래사례 비교법이라든지 가치환원법 여러 가지 파일럿 데이터가 나오고 보고서 받기만 누르시면 10초 안에 이 건물을 재개발하거나 신축했을 때 생성할 수 있는 적정 분양가가 10초 안에 나옵니다. 원래는 감평이나 공인회계법인에서 약 일주일 정도 소요되는 것들을 저희가 10초 만에 해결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갖고 또 금융권으로 가서 금융권하고 소상공인 대안신용평가 모형이라는 것들을 약 1년 반 동안 진행을 했고요. 지지난달에 이제 IBK 기업은행 65만 차주의 국세청 소득증명원 데이터랑 비교 검증을 통해서 소득 추정 모델로, 그래서 소상공인이 대출을 받으실 때 얼마까지 빌려줘도 돼 라고 하는 솔루션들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국내 창업자의 약 52%가 3개월만 준비하고 창업을 하십니다. 입사 회사 하나 들어가시려고 20년을 공부하시는데 제2의 인생을 위해서는 3개월 만에 자신의 모든 것들을 쏟아부으시죠. 그래서 이분들이 가장 많이 가시는 곳들이 뭐 창업박람회라든지 창업 컨설팅사를 많이 가시지만 거기에는 어쨌든 브로커의 개념이 끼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삐뚤어진 데이터보다는 저희가 갖고 있는 좋은 알고리즘을 그대로 보여드리는 솔루션을 만들고 있고요. 현재 1년 정도 운영하고 있는데 MAU 6만 정도의 현재 이 공간에서 창업을 알아보시는 분이 약 5만 명, 그리고 월간 page view수는 약 100만 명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는 돈을 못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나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서, 다만 그래도 저희가 처음에 이걸 만들었던 비전은 창업자들이 좋은 정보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있죠. 그래서 대개 상권이라는 아이템은 정말 흔한 categorizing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이 상권도 human data, human experience랑 엮어서 보면 재미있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4년 동안 차근차근 입증해 왔고요. 그 결과 저희가 한국부동산원과 다 내년도부터 부동산 플랫폼 사업을 통해서 총 20가지 더 나아가서는 아까 이제 박사님이 30개까지 하라고 하셔가지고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그분들이 그냥 데이터를 보여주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데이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그럼 그분들이 보고 직관적으로 인사이트들을 얻을 수 있는 약 20종의 데이터들을 순차적으로 개방을 해 나갈 예정이고, 그거하고 더 나아가서 소상공인들한테는 모두 무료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을 통해서 오아시스 비즈니스는 human experience가 필요로 하고 있는 산업군에게 적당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분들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스타트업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발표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